예레미야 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키워드는 안식일 준수, 하나님 사랑, 사랑의 방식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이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 문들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살아가는 백성으로서 듣고 행해야 할 말씀입니다. 주제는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 되는 계명입니다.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 모이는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대내외적으로 자신이 믿는 바를 드러내는 삶의 방식입니다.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노동에 대한 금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유다는 이 계명을 제대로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돌이켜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 성이 영원히 보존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듯이 본래 목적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그곳으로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온다는 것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십칠 절에 보듯이 만일 불순종한다면 그곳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 백성에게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창조 때 주신 계명입니다. 또 구원받은 백성의 정체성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는 것이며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안식일에 대한 언급은 단순히 이 한 계명에 대한 순종 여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대표하는 계명으로서 언약 백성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 언약에 따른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준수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 준수가 복과 저주의 말씀으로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안식일 준수는 그러므로 단순히 하루를 율법적으로 지켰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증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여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풍성한 소출을 주시고 쉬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드러내게 하시는 방식입니다. 노동을 중단하는 것은 일주일에 하루의 결과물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포기함으로써 우리 삶을 지배하는 것이 노동이나 소출 또는 경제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안식일을 부담스러운 짐으로 만들어버린 바리새인들의 잘못에 대해 예수님이 비판적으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기쁨으로 예배하는 날을 온갖 규칙들을 지키는 날로 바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구도에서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부나 노동이나 오락이나 그 어떤 것이든 우리 삶 전부를 지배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쉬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목적하고 열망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행위의 하나입니다. 단순히 하루를 쉬고 예배 행위를 하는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기 때문에 주어진 육 일을 살고 또 하루를 쉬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 속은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가 알 것입니다. 안식일은 노동을 그치고 정해진 규칙을 따라서 사는 소극적인 날이 아닙니다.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은 다른 무언가를 위해 손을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따라서 쉬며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께 지배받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일주일의 하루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쓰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예배의 날 또는 봉사의 날 또는 쉼을 가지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합니다. 연애나 사랑을 한다면 시간을 낼 것입니다. 바로 안식일은 그와 같은 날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봉사합니다. 봉사의 방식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섬김과 친절을 포함합니다. 또 교회 밖에서의 모든 섬김과 친절까지 포함됩니다. 또 특정한 직업군을 가진 사람으로서 수고하는 모든 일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쉴 수 있습니다. 그날 하루를 쉬어도 하나님이 살게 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주관하고 이루고자 하는 생각과 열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질서에 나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며 구원하시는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시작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며 우리 끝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소망이 우리의 현실이 됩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